여기에서도 예쁨 받고 싶고 저기에서도 예쁨 받고 싶은 마음 이해합니다. 내가 좀 중요하고 대단한 사람이라고 인정받고 싶은 마음 때문에 약속을 아무렇지도 않게 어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사람은 어느 정도의 시간을 겪어보면 압니다. 진실한 사람인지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서 착한 사람인 척 하는지, 자신의 중요성을 높이기 위해서 여기저기 이간질하고 다니면 결국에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. 누군가에게 잘 보여서 무언가를 얻어내고 싶어서, 사랑받고 싶어서 순간의 좋은 평판을 위해 장기간의 평판을 스스로 훼손하는 셈이죠. 원래 인간은 자신에게 이익이 될 때만 움직입니다. 나한테 누군가가 잘해주는 이유는 나한테서 기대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일 때가 대부분입니다. 우리는 모두 조건적인 인간관계를 맺고 있지만 그 속에서도 충분히 사랑을 베풀 수 있습니다. 나를 포함해서 사람은 원래 이기적이고 교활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면 실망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. 표면적으로 봤을 때 누군가 잘못된 행동을 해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화나지도 않습니다. 사랑이 아닌 행동을 해도 그 사람 속에는 분명히 사랑이 있음을 압니다. 만나는 모든 사람 속에서 사랑을 보고 그것에 감사합니다. 어떤 사람이라도 배울 점이 있습니다. 매 순간 배우고 성장할 거리를 가져다주는 사람들에게 감사합니다.